네, 다음 이야기입니다. 산악회. 저도 산을 참 좋아하는데요. 산을 보는 걸 참 좋아합니다. 힘들어요. 자, 보겠습니다. 날출자입니다. 산 위에다가 또 산이 나 있다. 그래서 날출자, 높은 산이네요. 날출자입니다. 자, 출자 앞에 여러분들 아시는 거죠? 부수 들어가죠. 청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조사 어자 들어가지요. 그 다음에 자, 신하와 사람들이 모여서 본 쟁반은 자, 쪽빛이다. 쪽남자 들어가면 청출어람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청출어람은 청출어람, 미청어람에서 자, 청색은 남풀, 남, 아, 쪽풀에서 나왔는데 자, 푸른 것이 쪽풀보다 더 푸르다. 그래서 자, 제자가 스승보다 더 뛰어난 것을 청출어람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조랄졸자입니다. 자, 산 위에 산이 또 났죠? 굉장히 높은 산입니다. 이것을 맨손으로 올라가 줍니다. 아주 졸한 거죠? 장구도 없이요. 그래서 조랄졸자입니다. 졸하다는 못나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자, 적은 힘으로 하니까 못하다, 못할 열자 들어서 졸렬하다 되는 거죠. 아주 못한다. 그래서 졸렬하다 됩니다. 다음은 구필굴자입니다. 구필굴자. 자, 산 위에 여러분들 별, 산장 아시죠? 산 위에, 굽어진 산 위에 집이 있는 곳이 굽어진 곳이다. 그래서 구필굴자입니다. 자, 높은 산 위에 집이 있는 곳이 굽어진 곳, 구필굴자. 그래서 굴자 뒤 여러분들 말이 두 번 걸러지니까 굽었다, 구불 곡자죠. 그래서 굴곡 되겠습니다. 굴곡. 자, 인생의 굴곡, 굴곡 되겠습니다. 다음은 굴굴자입니다. 굴은 말 그대로 굴입니다. 산에 나 있는 굴. 자, 자, 산 위에 집이 굽어진 곳에 나 있는 구멍. 구멍이죠. 구멍 혈자 부수. 구멍은 바로 굴이다. 그래서 굴굴자입니다. 굴굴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 자, 한 가지 말에 따르면은 자, 물이 맑은 골이다. 그래서 골동자죠. 그래서 이건 바로 동굴 되겠습니다. 동굴. 동굴 되죠. 그렇습니다. 다음은 팔굴자. 손으로 이렇게 파내는 거죠. 팔굴자. 자, 이 굽어진 튀어나온 산에 난산에 집이 있는 굽어진 곳에 나 있는 굴은 손으로 판 것이다. 그래서 팔굴자입니다. 손으로 판 것이다. 팔굴자. 그래서 앞에 여러분들 아시는 글자죠. 올라가서 자, 활과 무기를 펴놓았다. 필발자죠. 그래서 발굴한다. 어떤 것을 발견하고 파내는 것을, 파내서 발견하는 것을 발굴하는 것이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자, 복습할게요. 자, 산에 산이 또 났다. 날출자. 자, 산에 산이 난 높은 산을 손으로 오르려고 하니까 졸하다. 졸알졸자. 다음은 산에 산이 높은 산인데, 자, 집이 있는 곳을 기점으로 굽어졌다. 그래서 구필굴자. 자, 다음은 산에 산이 높은 곳에 집이 있는 굽어진 곳에 있는 자, 구멍이 굴이다. 그래서 굴굴자. 다음은 자, 산이 산에 있는 높은 산에 자, 집이 있는 곳에 있는 굴은 손으로 판 굴이다. 그래서 팔굴자까지 했습니다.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